자, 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다항식을 인수분해하면, 자, 다음과 같이 될 때 A, B, C, D가 자, A, B, C, D 순으로 점점 커진다고 했을 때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일단 복이차식 꼴이네요. 그러면 x제곱을 t로 두겠습니다. 그럼 식이 t제곱 마이너스 이십 티 플러스 육십사. 자, 얘가 사, 십육 하면 되겠네요. 사십육. 그럼 식이 티 마이너스 사, 티 마이너스 십육. 참고로 지금 이 방정식을 푸는 게 아니에요. 이거 자꾸 방정식으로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여기서 t 값은 사 뭐 이런 식으로 막 나오는데 이게 지금 인수분해하는 과정이지 방정식을 푸는 과정이 아니에요. 그죠? 요거를 이제 좀 더 인수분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x제곱을 넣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사, x제곱 마이너스 십육, x 플러스 이 합차로 바꾸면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사, x 마이너스 사. 자, 합차로 바꿨습니다. 둘 다 제곱의 차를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값들이 a, b, c, d가 될 텐데 가장 큰 값인 얘가 d, 가장 작은 값 얘가 a, 두 번째 b, 얘가 c 이런 식이 되겠네요. 자, a와 d랑 곱, 아, a와 d랑 곱 마이너스 십육이죠. 그리고 c와 어, b의 곱 마이너스 사입니다. 자, 이거 둘을 빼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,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